저와 조국혁신당은 민주당이 마련한 내란 전담 특별재판부 설치 법안에 위헌 소지가 있음을 지적하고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그러자 일부 급진 성향 인사, 민주당 인사, 유튜버들이 마타도어를 전개했습니다. 예컨대 조국은 교수 출신이라서 실제 법은 모른다. 조국과 조국혁신당이 조희대 법원을 비호하고 내란 척결을 방해한다. 또는 이재명 정부 발목을 잡는다. 법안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정의당식 차별을 전개한다 등등. 참 쉽고 편합니다. 자신만의 독자적 견해를 내세우면서 현 법안이 통과되더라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호언하기도 합니다. 또는 재판부가 위헌 제청을 하면 그 판사를 탄핵하면 그만이라고도 강변합니다. 참 무책임합니다. 이런 주장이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의 진정 도움이 될까요? 조국혁신당의 고심에 찬 제안의 의도와 내용을 왜곡하고 비방하는 속셈이 읽힙니다. 조국혁신당은 민주당의 우당입니다. 진짜 친구는 잘못을 지적해야 합니다. 이번에 조국혁신당이 제동을 걸지 않았다면 위헌 소지를 가진 법안이 그대로 본회의를 통과했을 것입니다.